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루루예요. 오늘도 입양하세요 건축 컨텐츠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왔는데요. 오늘도 일단 우리 친구들이랑 건축을 하려고 해요. 제가 그래가지고 오늘 이거 녹화 켜기 전에 오늘 무슨 집을 만들면 좋을까 곰곰이 생각하다가 문득 떠오른 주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치즈 좋아하시나요? 저는 치즈를 무지무지 좋아해요. 피자에 들어간 것도 좋아하고 떡볶이 위에 올려 먹는 것도 좋아하고 라면에 들어간 것도 좋아하고 어쨌든 치즈는 치즈는 거의 다 좋아해요. 스트링 치즈 빼고. <laughs> 그래서 오늘은 우리 토끼 친구들이랑 치즈 침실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치즈 컨셉에. 그리고 이거 팔이 이렇게 막 근육맨이 된 게 도저히 고쳐지지가 않네요. 그래서 언젠가는 고쳐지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당분간 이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토끼 친구들이 좀 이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오랜만에 제가 또 깔끔하게 <laughs> 치워놨어요. 아, 이거 오랜만이면 안 되는데. 일단 벽과 바닥을 하얀색으로 다 맞춰줄게요. 어차피 러그를 깔 거니까. 뭔가? 그럼 바닥은 놔둘까? 벽만, 이것만 바꿔줄게요. 치즈하면 떠오르는 색깔이 뭐죠? 하얀색이랑 약간 노란색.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이 생각이 나죠? 그러니까 그 색깔로 한번 도배를 해볼게요. 일단 바닥은 어떻게 하는 게 이쁘려나? 자, 한번 시뮬레이션 해봅니다. 이렇게 벽과 바닥이 있어요. 색깔을 이렇게 하는 게 이쁘려나? 아니면 이렇게 하는 게 이쁜가? 와, 이게 좀 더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저는? 오케이? 이렇게 가겠습니다. 저는 이게 눈에 좀 더 들어오네요. 색깔을 이렇게 맞춰줄게요. 바닥 먼저 깔아주겠습니다. 색깔을 정했으면 해치워야지. 얼른 얼른. 짠! 이런 식으로 일단 요쪽은 다 깔아줬는데 벽도 똑같이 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약간 벽 두꺼운 바닥에 설치를 해가지고 살짝 약간 그냥 평면인 것보다 좀 더 재밌는 모양을 만들어봤어요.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아요. 자문자답. <laughs> 위도 도배해줄게요. 이 정도면 어느 정도 틀이 잡힌 것 같아요. 약간 네모네모 조각조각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이 약간 조각 <laughs> 있는? 조각 나 있는 치즈를 나타내는 것 같아서 저는 지금 이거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쪽에는 뭔가 거울 자리 같으니까 거울을 잘 설치를 해주고 이제 간단하게 착착착 꾸며볼게요. 이쪽은 이렇게 막 소파가 들어가면 뭔가 괜찮을 것 같고, 우선 여기는 좀 큰 덩이덩이를 놓아가지고 약간 치즈 위에 올라가 있는, 몰라요. <laughs> 몰라요. 내가 뭔 말 하려고 했는지. 죄송합니다, 토끼 친구들. 지금 좀 야심한 시간에 녹화를 하고 있는데 살짝 제가 제정신이 아니네요. 졸려가지고. 졸린 요루루는 이렇답니다. 이쪽에 큰 블럭을 이렇게 막 놓아서 좀 극단적으로 <laughs> 치즈, 여기는 치즈 침실이라는 느낌 한번 줘볼게요. 됐다. 이 정도면 괜찮은 틀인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부분이 살짝 떴는데 이거는 좀 이런 식으로 벽돌로 막아가지고 가려볼게요. 색깔 바꿔줄게요. 역시 하얀 틀이지. 이쪽을 들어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고 이쪽에 침대를 두면 되겠다. 침대에 골라볼까요? 무슨 침대를 두지? 이것도 괜찮네. 색깔 예쁘게 바뀌면. 여기 가운데 그 무엇이냐, 이불 색깔이 안 바뀌어서 안 예쁘네요. 별로? 마음에 드는 침대가 없네. 어쩔 수 없다. 찾아봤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두 개를 합쳐줄게요. <laughs> 더블 베드. 그냥 이렇게 해야죠 뭐. 어쩔 수 있나? 이거 안 나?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하고 거울을 좀 달아줄게요. 러그. 이런 식으로 <laughs> 깜찍하게 만들어주고, 여기를 그냥 넘어가기가 좀 그렇죠? 선반 장식을 좀 해줘야겠는데? 이쪽에?
이렇게 대충 선반 장식을 끝냈는데요. 이제 유리장벽을 이용해서 이쪽을 깔끔하게 막아볼게요. 이렇게 하면 미니 치즈 침실 완성. 이제 이쪽에 책상을 좀 더 볼게요. 거실. 치즈 느낌 나게 이런 걸 막 이렇게 세워볼까? 아, 이쪽에 둬야겠다. 장식처럼. 좀 귀여운데? 그쵸? 이거 세 개 다 치즈 느낌 내려고 제가 설치한 거예요. 귀엽죠? <laughs> 네, 여기는 소파 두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몽글몽글한 소파. 이거다. 예쁘다. 이런 식으로 미니 거실도 만들어줬어요. 이러면 대충 완성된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치즈 하우스 침실 만들어 봤는데요. 다른 영상들과 똑같이 만든 집 한번 구경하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들어오세요. 짜라짜짜짜 짜라라라라라. 예쁘죠? 드디어 치즈 침실이 완성이 됐어요. 이거 벽돌 쌓는 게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네, 벽돌 쌓는 작업이 너무 오래 걸렸었어요. 하지만 막상 이렇게 완성된 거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고 예쁘네요. 어때요? 치즈 느낌이 좀 나나요? <laughs> 어? 문도 닫을 수 있어요. 간단한 치즈 하우스. 간단하고 심플한데 되게 좀 컬러풀하게 표현해봤어요. 어떠셨나요? 토깽이 친구들? 오늘 제가 만든 치즈 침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laughs> 예, 요즘 점점 추워지는데 이미 춥죠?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토깽이 친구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더 찾아오도록 할게요. 제가 만들면 좋을 것 같은 주제나 하면 좋을 것 같은 모바일 게임이나 로블록스 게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그럼 우리 토깽이 친구들 안녕!